안녕하세요. 이원난농원의 이런난 저런난 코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어, 저희 꽃 중에서 화기가 좀 그렇게 길지 않은데 조금 짧은 친구가 있어갖고, 근데 이뻐갖고 제가 보여드리는데, 뭐냐면 덴드로비움 설카툼 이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중국에선 이거를 구조석곡이라고 한대요. 구조석곡이라고 해서 구자가 가출구, 조가 우리 저희 어렸을 때 좀 그런 얘기 좀 들었는데 구유라는 거 있죠. 우리 말 이런 거 밥 줄 때 이런 통 같은 건 이제 구유라고 그러는데요. 그게 이제 구유조자. 그래서 근데 가출구, 구유조. 그게 무슨 뜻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모양이 그렇게 생겨서 그런지 이제 그런 꽃인데, 이 꽃의 특징은요. 먼저 꽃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여기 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약간 솜처럼 이렇게, 이렇게 돌기가 있고, 이렇게 소, 하얀, 이렇게, 이게 뭐라 그래야 돼요? 이렇게 털처럼 이렇게, 이렇게 돌기가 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찾아보니까 fimbriate flower. 그래서 이게 fimbriate가 그 동물이나 식물에 이렇게 털처럼 이렇게 돌기가 나 있는 거를 fimbriate라고 하는데, 그래서 fimbriate flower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향은요. 음, 향이 있어요. 근데 뭐라고 말 못해요. 그냥 <laughs> 시원해요. 조금 시원하고 약간 풀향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어떤 고유의 난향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향, 향긋하고 좀 시원한데 풀향 같은 그런 느낌의 향이 나고, 또 하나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 이거를 구매하신 분들이 중에 어, 잘못됐다고, 이거 왜 이러냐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벌브가 보통 일반적인 벌브는 이렇게 둥글잖아요. 그죠? 이렇게 둥근데, 아니면 간혹 이렇게 네모난 애들도 가끔 있는데, 얘는 보면 이렇게 납작해 갖고요. 지치, 지, 이렇게. 여기, 여기는 이렇게 되고 높이 이런데 옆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벌브를 이렇게 눌러 놓은 것 같아 갖고 이거를 꼭 지, 지치라 그래야 돼? 하여튼 납작 가재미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 이게 요게 요렇게 요런 걸 우리가 편석곡이라고 한답니다. 편석곡. 요런 종류에서 편석곡이고, 하여튼 벌브 모양이 이렇게 돼서 아 이거 찌그러진 거 아니냐고 그러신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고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원래 모양이 이렇게 납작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납작하고, 두 번째는 이 품종이 원래가요, 미얀마, 태국 이렇게 해서 동남아 쪽에서 고산지대 오백 미터에서 천 고지 정도 살아요. 근데 그쪽에서 사는 애들의 특징이 주로 잎이 깔끔하지가 못해요. 처음에 어린 잎이 나왔을 때는요 깔끔한데요. 얘도 여느 덴드로비움처럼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뒤에 어린 촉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요거는 폈던 자리고요. 그리고 작년에 새순이 나왔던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는 잎이 다 떨어진 상태에서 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 나온 것 중에서 하나는 올해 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폈고, 그래서 잎이 아직 안 떨어졌죠. 근데 내년 되면 여기서도 필 거고 요 자리에서도 아마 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피는데 여기가 잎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노릿노릿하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노릿노릿 이렇게 점이 박혀 있죠. 근데 같은 점이 박혀 있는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까만색 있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있고, 그 다음에 음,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이런 애들은 병반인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차피 잎이 떨어지는데 이게 짓물러서 어, 이렇게 맡았는데 신내가 나면 병인데, 요 정도는 그냥 귀엽게 봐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다 이래요, 얘네들이. 그리고 근데 어, 이렇게 잘하고 재배하는 거는 상관없고, 그래서 얘를 사고 아주 깔끔한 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 좀 이렇게 음, 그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간혹가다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특징이 이제 그렇고, 그 다음에 꽃이 이렇게 폈을 때 너무 이쁘죠. 지금 이렇게 병아리처럼 이렇게 이쁜데, 어, 이거를 또 그 뭐라 그러죠? 계란? 계란 무슨 석곡이요? 계란 노른자, 잘못해서 계란 노른자 석곡이라고 말씀하신 분인데 그건 아닙니다. 그건 따로 덴드로, 어, 티시플로리면 덴드로, 음, 덴시플로리움 계통이 이제 그 석곡이라고 이제 이름이 붙여져 있고 별명이 붙여져 있고, 얘는 그렇지 않고요. 생긴 건 약간 그냥, 그냥 병아리 같이, 저는 그때 진짜 삐약삐약 유치원생들, 그죠? 노란 모자 쓴 병, 그런 유치원생들 느낌이 나요. 이렇게 병아리 같이 생겼고, 그 다음에 꽃이 얘는 지금 펴 있는 상태고 여기가 이렇게 어린데, 이거보다 더 어릴 때, 예? 저희, 우리, 저희 팀장님이 꼭 말씀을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요걸 보내면, 어려, 어렸을 때 보내면 여기 빨개요. 그래서 어떤 분은 꽃이 잘못된 거 아니냐, 다른 품종 아니냐, 아니면 또, 어, 이게 꽃이 죽은 거 아니냐 그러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 받을 때는 꽃이 처음 나오면 약간 붉은기가 돈다. 그 다음에 이런 색으로 돈다 라는 거 이렇게 염두해 주시고, 그리고 재배법은 얘가 이제 고산지대에 있었기 때문에요. 어, 음, 추위에 강할 것 같은데 덴드로비움 중에서 노빌 타입이라든지 긴기아늄처럼 강하진 않습니다. 절대 한 십 도 정도 이상은 좀 유지를 해 주셔야지 되는 품종이고요. 그 다음에 어머 깜짝이야, 우리 잉어들이 밥 달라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이제 재배는 보면 제가 해보니까 어, 착생해서 키울 수도 있어요. 나무나 바위에 착생해서도 키울 수 있는데 주로 이렇게 가는 바크를 사용하시는 게, 뿌리가 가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바크를 사용하시면 되고, 그죠? 그리고 이런 종류의 석곡들은 건조한 거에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절대 일주일에 한번 흠뻑 줘도 그렇게까지 문제가 안 생긴다. 그냥 좀 독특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호불호가 있어요. 약간 좀 모양 좀 이상하고 잎이 좀 그렇다 그럴 수 있는데, 꽃 자체만 봤을 때는 너무 귀엽고 깜찍하기 때문에 어, 너무 귀여워서 제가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네, 이상 이원난농원의 이런난 저런난 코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